우리가 교회에 오거나 기도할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주께서 하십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이걸 한번 곰곰이 느껴보고 싶은 건 뭐냐 하면, 나는 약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할 때 그러면 말이 없어야 돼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해야 되거든요. 나는 못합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이 진정으로 고백이 되어진다라고 하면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하는 걸 분명하게 인지한 사실로 정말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엄청 한단 말이에요. <laughs> 생각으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어떤 문제가 있으면 끙끙 대면서 밥 먹으면서도 그 생각을 하고 잠자면서도 그 생각을 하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우리의 에너지를 동원해서 우리의 생각을 갖다 쓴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어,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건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어, 내가 미래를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소망하는 대로 가져갈 수 있어. 뭐 이런 거 아닌가요? 그런 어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어떤 문제를 생각하거나 또 어떤 대상을 염두에 두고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때로는 관여하고 그러잖아요. 어, 근데 정말 내가 저 대상을 바꿀 수 없다. 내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내 힘으로는 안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우리가 관심을 안 둬야 맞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네 <laughs> 라고 하는 건 이 말 들으면 참 힘 빠지죠. 힘도 빠지지만 한편으로는 좀 편한 느낌이 있어요. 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어떤 무엇이 없다라고 하면 어, 그건 정말 어, 무력감에 쩔어서 일어날 수 없겠지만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첫 번째가 일단 돼야 돼요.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부분도 말이에요. 죄인이면 말이 없어야 돼요. 그렇지 않나요? 죄인이 무슨 말을 하겠어요? 나는 약한데 내가 무슨 힘을 내나요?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떻게 내가 큰 소리를 치나요? 그래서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 하면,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자 말자 바로 우리는 이 세상 구조와 이 세상 시스템에 먼저 눈을 뜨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율법 구조이고요. 거기에 우리가 물들어서 계속해서 찾고 찾고 또 찾는, 애쓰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러한 그 시스템을 알고 있고, 그 시스템 안에서 뭔가 본질적으로 좀 더 자유롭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충만하고 어, 만족스럽고 하는 그런 걸 평생을 찾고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아하, 그렇게 내가 배웠던 거, 내가 알고 있었던 거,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구조, 음, 뭘 더 잘해야 돼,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누구보다 뛰어나야 돼, 당연히 여자라면 이런 모습을 갖춰야 돼, 남자라면 이러한 모습이어야 돼, 어, 아버지는 이렇게 돼야 돼, 학생은 학생답게, 권사는 권사답게, 장로는 장로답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공동체에서 어, 우리가 나름대로 어, 이런 모습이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준들에 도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인품이 훌륭하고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정말 훌륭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게 있다 할지라도 완벽하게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달할 수 없는 기준을 우리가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 내가 살려고 하는 방법, 추구하려고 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은 해결이 되어지지 않는구나. 부분 부분 좀 이겨내고 버텨내고 또 그렇게 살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좀 해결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이제 그런 거에 기대를 하고 계속 관여를 하게 되고 염려를 하게 되고 어, 그러면서 한번 또 잘 살아보려고 하고 이렇게 애쓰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방법이 아니구나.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어, 나는 힘이 없네. 라고 하는 어, 본래의 나가 아닌 관계 속에서, 그러니까 스스로가 아닌 하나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내가 아닌 어떤 대상의 기준에 걸맞게 만들어진 나, 그런 삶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나, 그 형태로부터 애쓰고 노력하는 내 방법들 가지고는 안 되는구나. 이 부분을 아는 거예요. 그 부분을 아는 것이 내 힘으로 안 되네. 나는 죄인입니다. 이러한 의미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세상의 기대를 하지 않게 됩니다. 내가 애쓰고 노력했던 것들이 아니 방법이 아닌데 굳이 내가 거기에 관심 가지면서 골머리를 앓을 이유가 없잖아요. 왜 자꾸 그렇게 문제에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고 해결하려고 할까요? 그건 원래부터 하나님과 연합된 나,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있는 그대로 충분한 존재 라고 하는 그 충만한 존재적 사실, 절대적 존재로서의 사실을 모르고 상대적으로 느껴가는 결핍된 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거 해결해야 돼. 저 사람이 나를 꼭 인정을 해줘야 돼. 내가 원하는 이 부분은 꼭 이루어야 돼. 이렇게 우리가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정체성. 부어도 부어도 끝이 없는, 아무리 갖다 부어도 물이 새는 항아리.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세상 것을 동원해서 갖다 붓는 애씀을 어, 두고 그렇게 둘 수 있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라는 걸 아는 거거든요. 진짜로 고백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한 가지만 하면 되겠죠. 내가 할 수 없는 걸 가지고 계속 붙들고 막 생각하고 막 그렇게 노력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만 하면 되겠죠. 아, 문제 없구나. 그대로 충분하구나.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 존재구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맨날 외우는 주기도문. 그게 이루어졌구나. 내가 하늘이구나. 그걸 아는 거죠. 그걸 안다라고 하는 건 내 머리로 이해가 되어서 아는 게 아니에요. 내 머리로 이해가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늘적 존재라고 하기에는 부합되지 않는 듯한 모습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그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평가 같은 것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내가 하늘적 존재다라고 할 수는 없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실을 믿는 거예요. 믿는다라고 하는 것도 믿음을 가져야지라고 하는 어떤 그런 거보다는 이게 사실이야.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은 상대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요. 절대적이지 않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절대적인 기준, 너는 하늘이야, 하늘적 존재야 라고 한다면 그렇구나, 이렇게 가는 게 아멘인 거죠. 너는 아무 흠이 없다. 아, 그렇구나. 내 사랑 어여쁜 자다. 아, 그렇구나. 예, 이렇게 사실적으로 음, 내 정체성을 알아야 되는데 알려고 하면 관심을 계속 거기에 가져야 돼요. 내가 뭔가를 하려고 문제에 관심 가지고 어떤 대상에 관심 가지고 상황에 관심 가지면서 에너지를 썼던 그 새어나가는 에너지를 두고 이제는 사실, 진리 다 이루었다. 제가 영상마다 말씀을 드렸던 이미 온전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적 정체성에 관심만 계속 가지시면 돼요. 관심만 가지면 되는데 애써서 이루어야 될 거라고 우리가 느끼니까 자꾸 버겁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밥 먹으면서 관심 가지고 일하면서 관심 가지고 우리가 지금 살아온 삶의 패턴이 그랬어요. 밥 먹으면서 문제 관심 가지고 일하면서 또 걱정 염려하고, 그러니까 이러한 염려 걱정과 피곤하고 짜증스럽고 별로 마음이 흡족하지 않고 조금 기쁘다가 또 기쁘지 않고 이런 삶이 반복해서 왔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밥 먹으면서 진리, 화장실 가면서 사실, 아, 내가 어여쁜 자구나. 이야, 지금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야, 내 배에서 생수가 흐르는구나. 그렇구나. 내가 그런 존재구나. 그러면서 화장실 가고 관심을 계속 이렇게 기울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염려 걱정하며 살아왔던 삶으로부터 내게서 염려 걱정스러운 말이 나갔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런 관심을 갖고 사니 여기서부터 생명수가 흐르는 감사와 기쁨과 응원과 격려와 그 열정적인 에너지와 품는 따뜻함과 이런 것들이 나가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가는 게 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로부터 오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나는 약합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충분히 인정이 되고, 그리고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싫어보서라. 네 생각을 내려놔라 이런 말이긴 한데 뭐 내려놓으려고 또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못 내려놓습니다. 관심만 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서 있는 땅이 어떤 땅인지를 알고 새로운 하늘의 땅이라고 하는 걸 알고, 그리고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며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너희 안에 있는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다. 이미 승리했다. 다 이루었다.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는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 방법에 대한 관심을 돌려서 이 사실과 진리를 꽂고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약합니다. 하나님 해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나는 약합니다. 오케이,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럼 거기에 관심 갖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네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연합이 되었으니 그러한 연합에서 이제 그 하나님의 힘이 내게 있는 걸 알고 그 진리와 사실을 어, 붙잡고 그 진리와 사실이 내가 되었으니 말씀이다라고 계시록에서는 얘기하잖아요. 그러니 거기로부터 내가 이제는 선포하면서 가는 거예요. 감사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건 당연히 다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면 당연히 그렇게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나오겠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무엇입니까? 계속 그걸 바라보라는 거예요. 관심을 가지라는 거죠. 그쪽에 관심을 가지면서 내 삶의 현장 구석구석에서 그렇게 녹아들게 이렇게 살면 이제 나는 약합니다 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함으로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된 자, 원래 사람의 모습이 그러합니다. 하나님과 하나 된 자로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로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우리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제 하나님 해 주셔야 된다 이게 아니라 이미 했다. 이미 임마누엘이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예수께서 오셨잖아요. 그 임마누엘로 사신 분이 예수시고 그 우리 또 예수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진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그걸 원하느냐. 정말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 생각대로 살고 싶은 여지를 계속 지금도 갖고 있느냐. 그건 무기력 환자다. 겉으로 보기는 멀쩡하게 뭔가를 하면서 다니는 것 같아도 그런 네가 하려고 하는 세상 방식에서는 언제나 쳇바퀴 돌듯이 돌 수밖에 없고 또 꼬꾸라지고 또 힘들고 또 지쳐가고 조금 좋았다가 되는 것 같다가 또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의 삼십팔 년 유리방황할 것인데 진정 네 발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하는 것은 네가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러니 내가 너 안에서 숨을 쉬고 내가 너 안에서 말을 하고 내가 너와 함께 걸어가고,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엉겨 나 주와 함께 살고 주와 함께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함께 함께. 어, 근데 함께인데 함께 살 때는 의식이 없습니다. 밖에 있다, 나 안에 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사는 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이 되니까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처럼 성령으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약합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여기로부터 이제 임마누엘 어, 되었고 내 정체성이 바뀌었고 내 이름이 바뀌었고 새로운 피조물이고 거기로부터 담대하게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아, 나 저거 못하는데 할 수 있다. 하는 만큼 하면 된다. <laughs> 시작해보자. 그러면서 하는 거예요. 모든 것에서, 모든 것에서. 크고 작은 집안일이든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어떤 목표치든 간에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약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라고 제가 제목을 붙인 이유는 이렇게 그리스도로 사는 삶으로 되어야 나도 개운하고 어, 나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려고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피조물들도 지금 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우리 모두 그런 삶으로 살아봅시다. 화이팅입니다.